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2024년 1월 1일 이제 하루가 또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연휴를 보내고 오늘 밤에 고성 고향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세월이 너무 빠르게 지나갑니다. 2024년은 디카시 지역문예운동 20주년을 맞는 특별한 그런 해인데, 2004년 경남 고성을 중심으로 지역문예운동으로 펼쳐져서 디카시가 지금은 글로벌 문화 콘텐츠로서 해외에 K-리터러처로서 소개되고 한글과 한국 문화를 알리는 그런 순수 문학을 넘어서 생활문학으로서 문화 콘텐츠로서도 이렇게 기능하고 있습니다. 디카시라는 신조어로 제주도의 윤석상 교수가 구축한 디지털 한국문학 도서관 연재 코너에 제가 문창가 교수로서 뉴미디어 시대에 새로운 시의 실험으로 출발한 것이 디지털 시대에 최적화된 그런 새로운 시의 장르로 자리를 잡게 된 것입니다. 올해는 20주년으로서 부산의 경남정보대학 디지털 문예 창작가가 성인 중심의 그 프로슈머들의 독자이면서 작가가 되고 싶은 그런 염원에 부응하는 그런 학과가 전국 최초로 개설됐는데, 거기에 디카시 중심 그런 어떤 커리큘럼으로 구성이 되어서 20년 만에 디카시 중심의 어떤 그런 정규대학의 학과까지 생겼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는 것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20주년을 기념해서 2017년 디카시 창작 입문이라는 그 책을 출간했는데, 그걸 지금 개전 정보판으로 내려고 지금 글을 쓰고 있는데, 올해는 아마 출간을 할 수 있지 싶습니다. 경남 고성국제 디카시 페스티벌이 올해도 고성에서 열리는데 20주년 기념 그런 페스티벌로 아주 성대하게 열리게 될 것입니다. 이제 저는 베트남에서 지난해 4월 말에 이제 한국으로 들어와서 고향집에 있으면서 제 어떤 후반기의 삶을 이제 살고 있는데, 늘 도시에 나가서 살면서도 고향집에서 생애 마지막을 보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 꿈이 지금 이루어진 것인데, 바로 저의 집 앞에는 장산교회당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일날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하고 그럴 수 있는 그런 정말 이상적인 그런 삶이 이제 제 앞에 펼쳐져 있는데, 늘 감사하면서 2024년 새해에는 정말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기대를 가지고 또 열심히 살아보려고 합니다. 지난해에는 기대하지 않았던 여러 그런 특별한 그런 일들이 많이 펼쳐져서 보람을 느꼈는데, 올해는 디카시 지역문예운동 20주년을 맞아서 디카시로서도 더 큰 어떤 발전을, 모멘텀을 이루는 그런 해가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생애 후반기를 이제 자유롭게 살면서 후회하지 않고 생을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도록 더욱 노력하고 디카시 발전을 위해서도 더 노력하는 한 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